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에서 온 셰프 파브리입니다. 오늘 혼자 아니고 가족이랑 아나랑 오 프리다랑이에요. 아나랑 프리다 한국에 온지두달 벌써 됐어요. 그래서 아나랑 프리다 약간 향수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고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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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할수 있지? 음음 음, 음. 서울에서 이탈리아에 작은 조각 있어요. 그래서 가족 데리고 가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같이 구경합시다. Questo si chiama Guarda. 오케이. 지 친구, 하이스트리트 이탈리아 뭐냐면 이탈리안 정부에서 만드는 쇼룸이에요. 그래서 전통 이탈리안 식품 그리고 뮤직 인스트루멘터 가구까지 그래서 여기 구경하러 가볼까요? 디다, 르다귀 c o s 파네토네랑, 아, 판도로도 있어요. 아, 잠깐, 판도로. 오호호 파네토네 파라다이스. 지 친구. 봐봐, 너무 아름다워! 아, 여기 몬스터가 있어! 우리 집에서 올리브오일이 다 없어졌어, 그치? 없어졌어? 거의 다 없어졌어 네, 다 없어졌어요 우리 집에서 맛있는 엑스라 버진 올리브오일 거의 다 떨어져서 여기서 찾았어요 와, 제 친구 칸데레! 이거 한국에서 한 번도 안 보았어요 이거? 안리니이안레링이알롯달롯부실리 mm. 여기서 진짜 일반 슈퍼마켓보다 특별한 모양 그리고 종류 찾을 수 있어. 요 와우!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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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편한 소파 있어요 와 봤어? <목소리도> 아, 리노, 아니체 미엘레 제 친구 이거 진짜 전통 이탈리아 문화예요 이런 거 접시 손으로 그려서 이렇게 월에서 다 걸었어요 엄청 예뻐요 어, 지않나 라우레타 나안나 라브레타나 파인다니 레스토랑 많이 많이 브랜드 써요. 저는 아쿠아 프리잔한테 댕겨요. 저는 이 셰프이라서 식품 사고 싶어요. 이거 프리서브프리서브 이거 이탈리안 장아찌 오카르초피니 시시시시시. 포모도리니 포모도리니 잘리 죄소해요 이거 포모도리노 칠리에지노. 체리 토마토 이것도 Sago. No, no. Dai, no. no, no, no. no, no, no. E ci sono no, le olive no, no, no. e gli asparagi. 스1 5스아스파라지올리브카르초피니이탈리안 전통 아페리티브 할수 있어. 그래서 이런 거, 이런 문화 그리워서다싹 사요. 싹! 이렇게. 사실 이런것이렇 이렇게. 이렇게. 프리프리 Freezer, e quello lì, guarda. Lo vuoi prendere? <sess> Sono gelato gelato랑 <sess> <sess> espresso. Anna. Mandarin. Mandarin? Mandarin sorbetto. Mandarin sorbetto. Frida, e Frida cioccolato. Oh! 진짜 Italian style cup is so such a very very original setting here. Sugar, Sagan, sukara and 작은 비스킷 제 친구 사실 이거 메렌더다요 보통 아침 점심 식사 전에 메렌다 있어요 그리고 오후도 점심 식사 저녁 식사 사이에 다른 메렌다 있어요 스낵크 음. 커피 저는 노 no 설탕 절대 그래서 피스타시오 젤라토랑 아비 엄청 좋아 에, 오. 메렌다 투어요 지금 여기 공영할 거예요. 오 guarda, Anna. Anna House. i t a charity h 돈 내고 싶어. 아, q <목소리> u 아, <목소리> 아, 아, <목소리> c i 하 o ciao. ciao. <laughs> g r 아 z i e 아거 이거, 이거 혹시 알아요 United Color o f b 아 n e t 아 o n 이탈리 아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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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요아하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우리 베스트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봐, 봐주세요. <laughs> 오늘도. 근데 여기하 쇼룸 있어아 저는 이거 진짜 몰랐어요. <laughs> <ride> Anna Questo Oh perfetto, oh, very very 70s style Guarda yeah. il Ah questo anche, che bello Ah ti sta anche bene con questo Frida Questa è la mamma Oh bella la mamma Fridi oh, Moccioio Come sto? 이거 어? 미리 알았으면 입어보고 그리고 이것도 어, 네이비, 네이비도 멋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서 이탈리아에서 직접 아티스으로 만드는 음악 도구예요 많이 봤어? 그 멜로디가 프론티에 진짜 잘... 참... 네, 다손으로만들 와우, 이거 비싼 것 같아요. 네, 네. 와우, 네, 비싸요. 더미파솔라도또 식품 있어요. 여기서 어디든지 여기서 식품을 찾을 수 있어요. 오프 리다, 리다. 초콜라토 지 친구 이거 치마켓 어? 아니다 아지 마켓에서 찾을 수 있어요 이탈리안 파빌리언 라고 불러요 그래서 스페셜 온라인 가게에 있어서 같은 상품이 식품 찾을 수 있어요 살수 있어요 편해요 그래서 그냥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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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택배로 오세요 제 친구 하이 스위트 이탈리아 4층에서 여기 요리 데모룸 있어요. 그래서 여기 특별한 이벤트, 특별한 쇼 쿠킹 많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프리다 위에 요리할 수 있고 제 친구한테도 보여줄 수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쇼핑 있어요. 파스타, 파스타 꼭 만들어야 돼요. 프리다 제일 좋아하는 파스타요. 베스토 파스타 맛있어요. 디저트, 초콜릿, 크림, 그리고 음, 제일 좋아하는 이탈리안 빵. 반도로. 그래서 지금 파스타 살면서 저는 아페리티보 이탈리안 스타일 만들 거예요. 올리브? 오, 프리다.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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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 아, 땐타 길 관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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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에 은 너촐롱이 기가테오맛오아페리티아페리티에인파와구스카스카아요이 탈리아 중에서 남부에 특산물에요 특별한 치즈 그리고 훈제 그래서 포모도리니 있어요 이것도 있어요 <sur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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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한번보고치고치고치고치고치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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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치꼬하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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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 Eh? Papà li fa più belli perché c'ha la mano sommazza, ha la mano dello chef. Prosecco, Italia e so aperitivo ro, che il uhengheo. Sorry, scusa. Aperol? Secco. 진짜 이탈리안아페리티오 진짜 저녁 식사 오해, 오해. 오해, 오해. 전에 무조건 해요. 이렇게 카르초피노 아티초크, 제... 음, 같이 잘 맞아요. 제 친구 파스타 타임 지금 그래서 자, 트레체라고 불러요, 파스타. 오케이 okay. 9분 동안 이거 요리하면서 다른 거 준비할 거예요 패스도 요리하면 안 돼요 불에서 절대 진짜 아니면 상큼한 양이 맛도 없어져요 노노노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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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리고 기름도 안 넣어도 돼요 왜냐면 하 이미 많이 있어서 또안 필요해요. 명수로 여기 놓고 클린하고 추가할 거예요 왜냐면 명수 중요해요. 항상. 기억하세요? 오케이. 이거 준비됐어요. 지금 디저트 저기 안에 판도로 라이트리 토스트 할수 있어서 크림 필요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카스타드 초콜릿 크림 앵글레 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 크림! 크림... 500g. 500g. 보통 500g 크림이 있으면 노른자 6개 필요해요. 여기 넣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컵 부품 다 없어질 때? 됐어요. 따다! 됐어요. 봐주세요, 제 친구. 이거 크레임 앵글에 잉글리시 크림라고 불러요. 이렇게 아마 반반 할 거예요. 지금 냉장고 안에 두고 파스타 빼요. 아, 제 친구. 9분 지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면수 면수로 여기 추가하고 씩씩씩씩씩 이렇게 넣고 지금 나이스 크림 될 거요 전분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믹스 그냥 이렇게 물 없이 아. Oh, c'è un ma ci so poi io... Ma non è la mamma questa. Perfetto. Ma ci sono... Mission completed. Bravo. Casa mi Ce ne abbiamo ancora due. Quindi possiamo... L'ho già messa là dentro, adesso la... 제 친구, 지금 파스타 맛있게 먹어서 디저트, 돌체, 돌체 필요해요. 이곳으로 집밥처럼 디저트 하고 싶어요. 좋은 오븐도 있어서 베리 베리 간단하게 할수 있어요. 우와! 파우더 슈가 플러스 바닐라 향. 이렇게 따 놓고 봐이 놓고 따 이렇게 와 짜잔 와 우와 정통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야 돼요 오늘 프리다 위해별 모양 하고 싶어요 그래서 차차차차 이렇게 잘할 거예요. 반도로 진짜 별 이렇게 잘라서 크림 냉장고 안에 이거 추가하고 <laughs> 초콜릿 크림 넣을 거요 네, 몇분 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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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지금 맛있어요. 뭐 하나? 뭐나 오케이. Okay. 자, 그냥 2분, 3분 동안 정도 바삭바삭 거대 안에 아직 부드러워요. 오예스 오, 어, 두워요 come no. mm. mangiarla gnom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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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 bella i che mm. eh sì certo eh, qua. perché non c'è il cioccolato Quindi. è buona frida gnom mm. oh oh con oh, go! Oh. Ah. 디 먹었습니다 잘잘먹 여기서 오늘 진짜 진짜 행복하게 간단하게 요리했어요 가족이랑 우리 행복한 시간 보냈고 지금 우리 가족 이탈리아 향수 갑자기 없어졌어요 하이스테이 이탈리아 분위기 덕분에 탑 리, 레코멘데이션 강추 그래가지고 제 친구 하이스트리트 탈리아에 놀러 오세요 바이바이, 아리베데치 제 친구